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2월 6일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송가는 516장이고요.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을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을 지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오늘도 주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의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사무엘상 8장을 들어오면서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로 끝나고 왕이 세워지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어제 이제 8장 1절부터 이제 오늘 10절부터 18절인데요. 왕을 요구한 이스라엘이 왜 왕을 요구했습니까? 8장 3절을 보면 사무엘의 아들들의 타락으로 인해서 그들이 왕을 원하게 되죠. 즉 리더 계승의 실패를 통해서 리더들이 그 리더십의 계승을 실패하게 되니 백성들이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더 큰 이유가 있죠. 그것은 8장 7절이었는데요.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사무엘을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하나님 자신이 말씀하시죠. 즉 왕 대신 하나님을 버림으로 자기들의 왕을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의 8장 20절을 보면 그들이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왕을 세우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자기들의 나라, 세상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그러한 욕망과 야망 속에 바로 이 왕을 세우려고 했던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잘못된 동기였다. 잘못된 그런 왕을 세우려는 그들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한, 우리들을 위한 왕을 세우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10절부터 17절까지는 이 왕을 세울 때 얼마나 위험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또 백성들을 얼마나 억압하고 그들이 바로 종으로 백성들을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20절부터 17절의 말을 듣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아마 야, 이렇게 위험하고 참 이렇게 참 왕을 세우는 것이 우리를 종으로 여기는 것밖에 되지 않나라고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선 것이죠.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한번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면 안 들립니다. 말씀도 안 들리고 조언도 안 들리고 신앙도 안 들립니다. 그저 세상에 계속 빠져가는 것이죠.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십니까? 조언들이 들리십니까? 책망이 들리십니까? 아니면 내 안에 고집과 내 안에 아집과 내 안에 자존심만 세우며 하나님의 말씀 또 좋은 조언들을 그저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에 오늘 이 새벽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복된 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이죠. 무조건 그냥 왕을 세워달라, 그냥 들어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어린아이, 정말 철들지 않는 아이가 떼쓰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럼으로써 이 영적 무지를 통해 그들은 오늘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라. 계속 뭐라고 오늘 주장하고 있죠? 우리, 우리, 우리입니다. 즉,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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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나의, 나의입니다. 여러분, 영적 무지에 빠질 때 우리의 언어가 어떻게 바뀌는 줄 아십니까? 다 납니다. 나, 나, 나. 이게 여러분 죄죠. I-centeredness. 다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우리의 왕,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대신 싸울 왕을 세우라. 그런데 왕 때문에 그들은 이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무지는 내 중심으로 살아갈 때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멋있어 보이고 부러울 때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고 하지만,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받았다고 하지만 세상이 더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내가 영적으로 무지해지고 지금 영적으로 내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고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즉 회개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왕이시고 주인이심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을 세워달라. 우리가 그들의 종이 되겠다. 왕의 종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노예가 돼도, 세상에 붙들려 있어도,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 있지요. 죄를 짓고 고난을 당하는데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고난 가운데 한숨만, 한탄만, 눈물만 흘리고 있죠. 기도해야 되죠. 말씀으로 나아가야 되죠. 예배를 다시 회복해야 되죠. 말씀을 다시 한번 은혜 가운데 찾아야 되죠. 하나님을 찾는 것이 회복이고 우리의 생명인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묵상 포인트를 보면 바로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나라 같이 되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나라 같이 되어, 바로 무엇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나라, 내 배만 채우려고 하는 나라가 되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묵상 다시 한번 오늘 말씀으로 되새기기를 원합니다. 과연 우리는 세상 것들만 부러워하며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소홀히 하고 있진 않습니까? 교회 다니고 있지만 우리의 중심과 동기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을 읽고 있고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과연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자신의 시간과 마음과 돈과 또 삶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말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부러움이 부끄러움이 될 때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신앙을 지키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라며 또한 오늘 신앙의 멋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우리 주위에 이 신앙의 멋을 지키는 분들이 있죠. 정직하고 솔직하고 진솔하며 신앙이라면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헌신하고 나아가는, 그러함으로써 다른 모든 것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이 신앙의 간증과 멋, 오늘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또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에서 우리들의 완악한 모습을 발견합니다. 참 속 좁은 사고와 꽉 막힌 고집으로 하나님의 뜻도 지체들의 조언도 무시하며 내 고집만 세웠던, 내 자존심만 세웠던 일들을 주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적인 무지와 타락으로 사탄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신앙의 멋과 신앙의 맛을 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에서 항상 주님을 선포하는 신앙의 멋이, 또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전하는 신앙의 맛을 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